공주님?
네? 공주 외출 준비 중.
피노키오 외출 준비 중. 안에 내복, 누드 내복, 그리고 피노키오 목걸이. 볼따구를 더 빨갛게 해야 되려나?
저거다. 뛰어 뛰어 뛰어.
네. 저 카카오 택시 맞죠? 안녕하세요.
네.
지금 찍고 계시는 거예요?
네.
나 아무렇지도 않아.
나 괜찮은데?
아니, 여기 더한 사람이 너무 많아.
아니 우리
아! 오! 아, liar. 오케이. <laughs> 나보고 거짓말쟁이라는데?
여기 있다.
Thank you.
No, you're amazing.
어, you too. 어. 어.
아야야야.
진아.
아, 아,
손은 옆으로. 손은 위로. 그라지.
우와.
존나 멋있어.
뭐야?
와.
우와.
아야 근데 진짜 군인이지?
어.
아 진짜 군인이다.
우와, 멋있어. 저게 제일 멋있는데?
아,
우와, 저 위에 봐봐.
어디?
저기.
야, 개 재밌겠다.
야, 저기 위에 뭐야?
아 근데 저 위에 너무 센 거 아니야?
와, 젊음이다. 깜짝아. 야, 물이야, 물이.
아니, 뭐 하는 거야? 지린아, 여기. 펭수, 펭수. 펭수랑 찍을래?
나 펭수 찍을래.
그래.
담배 사세요.
야, 개쩌는데?
내 말이.
저건 찐이야. 와, 이거 계속 바꾸네.
와, 진짜 웃기다. 수고하십니다.
아, 뒤에 또 있다.
어디?
앞에. 여기로 들어가야 돼. 아, 진아. 아니, 아니.
아, 진!
야, 지인아! 찍어, 빨리!
야, 나 너 스파이더맨이랑 너무 찍고 싶어.
누구랑?
스파이더맨.
대부, 데드풀이야.
어.
알고 찍자.
어.
알고 찍자.
<laughs> Sorry, sorry.
가, 찍어 달래.
어, 어. Picture, pictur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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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ture.
아니, 한국인 아니야?
Oh my god, oh my god. Oh.
아, 이거 찍어.
Oh my god, oh my god. Oh, thank you, thank you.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충격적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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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웃기다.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Happy Halloween.
얘, 너 해바라기랑 찍어.
아, thank you. 야, 이거 갈색 물 나와. 수증기랑 하면서.
또 닦아줄게.
어,
여기 화장 안 지워도 티 안 나거든?
어, 어.
잘 닦아. 가자.
마와레, 에.
아, 귀여워. 평범한 사람이 더 많네, 근데.
그니까. 버스 갔어.
좀 절로 걸어 감아야 될 것 같아.
가야 돼. 일단 걷자.
그럼 걷자. 일로 쭉 걷자.
여기는 일단 차가 안 들어오니까.
아, 저기 사백이십일 번 가지마.
길을 잃었다. 빰빰빰 빠바빰 어딜 가야 할까.
딴딴딴딴딴 아, 사백이십일 번 출발한다.
열두 개로 가.
가지마.
어떡해. 어, 춤추시네. 즐거워 보인다.
저것이 긍정의 힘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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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가오나시들 모여라!
왼쪽.
아, 가오나시.
사과 먹는 장은이.
야, 계속 옆에서 어머 진짜 사과 먹어 이래.
아, 진짜 웃기다. 아, 진짜 웃기다.
채린아 앞에 보이지?
어, 잘 보여. 두 눈 뚫려 있거든. 근데 너무 습기가 찬다.
부끄러워요.
정은아 사과 먹어줘.
컨셉 중이라고 욕먹었어.
아, 개웃기다.